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은 ここ, そこ, あそこ, どこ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좀 자세히 살펴볼게요. 자, 장소를 나타낼 때요. 가까운 곳, 여기라고 할 때 ここ라는 표현이 있었죠. 자, 거기라고 할 때는 そこ, 저기라고 할 때는 あこ가 아니고요. あそこ, あそこ. 자, 어디라고 할 때는 どこ 하면서 도자에 타금이 있습니다. 자, ここ, そこ, あそこ, どこ 기억하시고요. 자, 장소를 나타내는 단어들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역을 나타낼 때는요. 駅, 駅. 그래서 서울역 그러면 ソウル駅, ソウル駅 이런 식으로 쓰실 수 있어요. 자, 영화관 그러면 映画館, 映画館. 자, 병원은요. 病院, 病院. 여기서 요가 조그만 요, 그러니까 우리가 요음이죠. 그래서 묘가 된다는 거 좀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빵집은요. パン屋, パン屋. 자, 이 야는요, 뭘 파는 곳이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パン屋 이렇게 하면 빵집이 되겠습니다. 자, 회사는요, 会社, 会社. 자, 서점은요, 本屋, 本屋. 백화점은 デパート, デパート. 화장실은 トイレ, トイレ. 자, 이해되시겠죠? 자, 이 단어들 좀 정리하시면서 문장으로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어디입니까? 그러면 여기, ここ. 은는에 해당되는 조사는 와, 어디, 그러면 どこ가 되겠죠? 입니까? ですか니까. ここはどこですか?ここはどこですか? 자, 여기는 서점입니다. 그러면 여기 ここ, 은는 와, 서점, 本屋가 되겠죠? 입니다. 됐으니까 만들어주세요. 그렇죠. ここは本屋です.ここは本屋です. 이해되시겠죠? 자, 그럼 다른 문장도 좀 만들어 볼까요? 거기는 어디입니까? 자, 거기, そこ. 은는은 와, 어디, どこ입니까? ですか. 이해되시죠? 자, 만들어 볼게요. そこはどこですか?そこはどこですか? 그렇죠. 거기는 회사입니다 하면 거기, そこ. 은는 와, 회사, 会社입니다. です가 되겠네요. 만들어보죠. そこは会社です.そこは会社です. 자, 이어서 볼게요.
화장실은 어디입니까? 하면 화장실, トイレ, 은느는 와, 어디, どこ입니까? ですか가 되죠. 자, 만들어보죠. トイレはどこですか?トイレはどこですか? 화장실은 저기입니다 하면 화장실은 トイレは 자, 저기 あそこ가 되겠네요. 자, 문장 완성해 보시죠. トイレはあそこです.トイレはあそこです. 자, 이어서 볼까요? 병원은 어디입니까? 자, 병원이라고 할 때는 우리가 病院이라고 하죠. 자, 병원은 어디입니까는 病院はどこですか?病院はどこですか? 병원은 저기입니다. 그러면 병원은 자, 病院は 자, 저기 あそこ가 되겠죠? 자, 만들어 보시죠. 病院はあそこです.病院はあそこです. 자, 이어서 볼까요? 백화점은 어디입니까? 자, 백화점 그러면 デパート, デパート. 자, 은는 와 어디 どこ입니까? ですか가 되겠죠? 자, 만들어 볼게요. デパートはどこですか?デパートはどこですか? 백화점은 저기입니다 하면 저기, あそこ 기억나시죠? 자, 만들어 볼게요. デパートはあそこです.デパートはあそこです. 이해되세요? 자, ここ,そこ,あそこ,どこ, 여기, 거기, 저기, 어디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요. 장소를 나타내는 여러 가지 단어들이 있었는데요. 같이 암기해 주시면 좋겠네요. 선생하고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공부할게요. 皆さんさようなら.